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신발 신으면 제가 또 칭찬을 받는 신발이 따로 있다 언니들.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떻다고요 언니들? 신으면 폭삭폭삭하게 너무 발이 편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입었는데 발이 시려우면 안 되죠, 안 되죠 언니들. 동지에도 동지 섣달이 제일 추운 거 아시죠? 그럴 때 따뜻하게 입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분이 어떠냐, 신었을 때 폭삭폭삭한데 촉감이 좋은 그런 느낌 있죠. 그래서 자꾸 언니 등산 양말 두꺼운 거 신고 얇아진 거 신지 마세요. 벗으면 부끄럽잖아 언니들. 식당 가서 이렇게 친구들하고 만났는데 뭐 양말 혹시 벗었는데 등산 양말 두꺼운 거 막 엄마야 엄마야 부끄러워라 언니들. 자꾸 그런 거 신지 마요 언니. 양말이 두껍다고 따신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언니들. 잘못 알고 있어. 자, 그래서 요렇게 신발이 신으면은 되게 기분 좋은 신발이 있어요 언니. 촉감까지 전달이 되는데 엄마야 따실 수가 이로 따실 수가 없다. 근데 제일 중요한 쿠션감. 우리 중년 여성 언니들 발뼈 많이 튀어나왔죠. 그래서 제가 요렇게 피로감이 좀 덜한 고무창을 많이 쓴다니까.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이렇게 발편하고 쿠션감 있고, 이제 신발을 갖다가 어디서 사야 되냐, 신발 전문가에게. 패션을 살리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면서 냉한 언니들이 있죠 저처럼. 발이 따뜻하고 목이 따뜻해야지 언니들 체온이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언니들. 그래서 요렇게 따뜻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